안녕하세요. 벌룬 아티스트 김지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풍선으로 아주 먹음직스러운 포도와 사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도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요술풍선 10cm 정도를 남겨놓고 될 수 있으면 보라색 계열이 조금 더 예쁘겠죠? 자, 10cm 정도 남겨놓고 풍선을 불어서, 자, 먼저 방울을 3cm 정도 되는 방울을 6개를 만들어 주세요. 5개, 6개. 자, 6개를 만든 다음에 첫 번째 매듭 부분과 마지막에 꼬아져 있는 부분을 서로 최대한 당겨서 당겨서 풍선을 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안쪽으로 한번 통과를 시켜서 놓으면 묶지 않아도 풀리지가 않습니다. 자, 이번에 똑같은 방법으로 총 9개, 조금 전에는 6개의 방울을 만들었는데요. 이번에는 9개의 방울을 만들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개. 자, 9개의 방울을 만들고, 자, 처음 매듭이 서로 꼬여져 있는 부분과 다시 눌러서 꼬아주는 잠그기라는 기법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 풍선은 이제 필요 없기 때문에 잘라주시면 되는데, 최대한 끝쪽에 가위나 칼을 이용해서 잘라주시면 되고요. 자, 잘라주신 다음에 혹시 풀릴지 모르니까 처음 매듭과 한번 묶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해주셔야 될 게, 자, 6개의 방울은 상관이 없지만 9개 만든 방울에 제일, 자, 보시면 하나, 둘, 셋, 네 번째 방울부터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번째 방울의 양단을 이렇게 눌러서 꼬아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6개 방울이 2개가 되고요. 나머지 끝에 3개짜리 방울이 하나가 돼요. 그러면 자, 첫 번째 만든 6개의 방울에 옆을 틀어주신 다음에 세 번째 정센터 부분의 매듭을 여기에 끼워주시는 거거든요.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쪽으로 밀어서 하단 부분에 살짝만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똑같은 색의 풍선에서 하나를, 이번에는 풍선을 많이 불 필요는 없고요. 한 30cm 정도만 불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30cm 정도 풍선을 불어주신 다음에, 자, 처음에 만들었던 약 3cm 방울을 4개만, 이번엔 4개만 만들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네 번째 만든 방울, 꼬여져 있는 부분에 마찬가지로 매듭과 잘 연결을 해주시고요. 나머지 부분은 잘라서 자, 묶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4개짜리 방울을 만든 다음에, 자, 여기에 보시면, 자, 여기 측면에 1번 측면, 2번, 3번, 4번 이렇게 4면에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그 각각의 구멍을 지금 만들어 놓은 풍선으로 다 커버를 할 거니까요. 요 사이에 살짝만 밀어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까지만 해도 사이사이에 비어있는 공간들이 있었는데 방울 4개짜리를 만들어서 그 사이사이에 끼워주니까 이제 공간이 없어졌죠. 자, 그러면 이제 포도알은 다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예쁜 줄기 부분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그린색 풍선을 약 10cm 정도 남겨놓고 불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불어놓은 풍선 그리고 만들어 놓은 풍선의 양쪽 끝부분의 매듭을 최대한 당겨서 양단을 또 한번 묶어주세요. 자, 그리고 그린색 풍선에 손을 살짝 감싸주신 다음에 풍선을 꾹 한번 눌렀다가 약 10cm 정도 되는 방울을 하나 만들어서 양단을 눌러서 꼬아주는 접어꼬기라는 기법을 한번 두 번, 세 번 정도 해주세요. 세 번. 자, 그 다음에 중간 윗부분에 조금 방울을 남겨두시고 나머지 풍선은 잘라서 매듭을 잘 묶어주시면 아주 탐스럽고 정말 먹고 싶은 포도 한 송이를 만들어 봤습니다. 우선 포도를 만드시는데 중요한 부분은 방울 크기는 포도알 자체도 방울이 조금씩은 틀리기 때문에 조금씩 차이가 나는 거는 상관이 없고요. 지금처럼 저희가 6개의 방울, 그 다음에 9개의 방울을 만들었는데 조금 더 6개짜리 방울을 한 번 더 만들어서 사이사이에 끼워주면 더 풍성한 느낌의 포도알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접어꼬기, 지금 그린색 풍선과 포도알을 연결을 할 때 마찬가지로 최대한 밀착을 시켜서 최대한 당겨서 묶어주시면 중간에 틈이 없는 아주 예쁜 포도송이를 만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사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가 사과를 만들 때 쓰는 풍선은 5인치 풍선을 사용을 하는데 풍선은 약 12cm 정도까지 불리는 풍선이에요. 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는 너무 크게 불진 않으셔도 되고요. 약 8cm 정도 되는 풍선을 불어서, 자, 원래대로라면 매듭을 묶어서 안으로 밀어 넣어줘야 되지만 사과를 만들 때는 예외로, 자, 매듭을 밖으로 밀어 올려주신 다음에 풍선을 밀어 올려주시는 거예요. 안쪽에 있는 바람을 위쪽으로. 그러면 이렇게 표주박 같은 모양의 풍선이 만들어지는데 이 형태에서, 자, 매듭 부분을 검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안으로 깊숙이 집어 넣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쪽 끝쪽에서 밀어 넣은 매듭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손가락을 너무 급히 빼주시면 풍선이 터질 수도 있으니까 엄지검지를 최대한 이용해서 손가락이 자연스럽게 빠지게. 그 다음에 풍선 끝부분을 살짝만 꼬아주시고요. 자, 잎이 되는 그린색 풍선 하나를 불지 않은 상태로 끝에 매듭을 몇 번 감아주신 다음에 풀러지지 않게 양쪽을 한 번씩 묶어주세요. 자, 묶어주신 다음에 풍선을, 자, 밑에서 위쪽으로 잡은 다음에 밑으로 살짝만 한번 눌러주시면 아주 예쁜, 정말 한 입 콱 깨물고 싶은 그런 예쁜 사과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사과를 만들 때 포인트는 풍선의 매듭 부분, 아까도 보셨지만 매듭을 풍선 쪽으로 밀어 넣는 게 아니라 밖으로, 주입구 쪽으로 최대한 잡아당겨서 바람을 위쪽으로 쑥 밀어 올리는 표주박 형태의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 주셔야지 이렇게 길쭉한 모양의 먹음직스러운 사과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와우파티였습니다.